바다사랑 바다친구 해사랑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해사랑 본가에서 2km 정도 되는 몽돌 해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볼락이 많이 서식하고 있는 그런 청정바다입니다. 제가 볼락을 잡으러 가기 전에 영상을 하나 지금 담기로 하였는데요. 지금 혹독한 영하의 추운 한겨울입니다. 해사랑이 한 15년 부동산 경력을 가지고 공부를 한 그런 경험담을 가지고 제가 오늘 부동산 풍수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터잡기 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전면으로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쪽에 마안도섬이 있고 저 멀리 통영 쪽이 보이고 있고요. 욕지도 사량도가 보이는 쪽입니다. 근데 이쪽에 바다 조망은 정말 동쪽 바다로 해 뜨는 모습을 일출 광경을 볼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 지역을 한번 자세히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저기 산 능선이 남쪽으로 해가지고 서쪽으로 이렇게 다 능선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빙 둘러 병풍처럼 이렇게 딱 쌓여 있는데요. 이런 바다 view를 가지고 있는 동네는 전형적인 주거지역으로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학교도 있었는데 아주 옛날에 떠났고요. 지금은 그래도 바닷가 마을이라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펜션도 조금씩 들어와 있고 별장, 전원주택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한겨울에는 바닷가 조망 부지를 찾을 때는 오전에 일찍 해가 어디서 뜨고 해가 어디로 기울면서 넘어가는지가 아주 중요한 관건입니다. 요즘에 고유가 시대에 가스, 기름 너무나 비쌉니다. 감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기에도 펜션이 여기 집들이 있는데요. 지금 오후 2시가 조금 못 됐는데 한 3시가 될 무렵에는 이 해가 지금 저 산으로 기울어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한 3시경부터는 너무나 춥습니다. 이 바다가 보이면 뭐 하겠습니까? 아침에는, 오전에는 그나마 관계가 없지만은 오후 한 3시경부터는 정말 시베리아 벌판으로 변하는 그런 지금 입지 조건입니다. 이 지형 지세가요. 이 소나무로 쫙 해가지고 멋지게 지금 형성은 되어 있지만은 산이 높기 때문에, 남쪽과 서쪽 산이 높기 때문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좀 못됩니다. 여기 집도 한번 보십시오. 어쩔 수 없이 동남향 쪽으로 지금 집을 앉혀놨거든요. 최근에 지은 집인데 앞으로 이 지역이 아니라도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에 내가 바다 view를 좋아하고 땅을 사서 집을 짓겠다, 뭐 펜션을 짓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을 참고적으로 잘 생각을 해 보시고, 동향의 바다는 아침, 오전 괜찮지만은 남쪽으로 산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땅 부지를 사는 데는 단점이 너무 많다. 이런 부분을 제가 강조해 드렸습니다. 저도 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어봤고, 지금 창선도 가인이란 지역에 저도 바다 일선에 멋진 바다 view를 끼고 있습니다만은 거기도 역시 좀 방향이 삼천포를 바라보지만은 오후에 좀 춥고 해가 좀 늦게 뜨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비슷한 그런 지형지세인데 우리 해사랑 구독 시청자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 부동산 경험담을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바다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땅을 200평, 300평을 사고자 한다, 집을 짓고자 한다, 이런 부분을 좀 세세하게 검토하시고 전문가와 함께, 특히 겨울철에 땅을 사면 유리한 조건이 많습니다. 뭐 여름이야 그렇다 하지만은요, 겨울철에 난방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따뜻한 남향, 최소한 동남향 정도로, 남서향도 겨울은 관계없지만 여름철에는 해가 넘어갈 때까지 아주 덥습니다. 남서향 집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심도 있게 강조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해사랑이 청정바다 볼락 잡으러 가면서 잠깐 내려서 이런 부동산 지식을 가지고 제가 참고적으로 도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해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